인선 이엔티입니다.
인선이엔티.
예. <clears throat> 안 했었죠. 저 하도 많은 종목을 해서 헷갈려요.
네.
근데 그, 예, 그래서 많은 종목 중에 이제 간 것만 하고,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거는 방송에서는 예를 들어 아까 전에 제가 뭐 그 이슈 종목이라고 해서 이제 코오롱 티슈를 갖고 왔지만 사실 그런 거는 잘 다루지 않거든요, 원래는.
네.
왜냐면 그 매도 보고서가 안 나오는 것도 사실 이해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증권사를 욕만 할 게 아니라, 왜냐면 증권사의 그 사람들도 이제 취직을 한 건데 만약에 매도 보고서를 정말 소신 있게 내잖아요.
어우, 그럼 기업에서 난리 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제 애널리스트들의 할 일은 매년, 이제 매년 한 해에도 수많은 기업을 탐방을 다녀야 되는데, 그 사람이 그 애널리스트가 명함을 그 기업에 냈을 때 그 애널, 그 기업이 담당, 아이알 담당자나 이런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그 애널리스트가 그 전에 우리 기업에 대해서 안 좋은 리포트를 썼다는 거를. 그럼 그 사람은 탐방을 받아주겠냐 이거예요.
음.
그럼 그 사람이 일을 못 하는 거거든요. 그럼 다른 뭐, 다른 저기 직종을 바꾸던가 아니면 뭐, 뭐 데스크나 이런 데 뭐 마케팅 부서나 다른 인사 부서나 이런 데로 그런 관련 없는 부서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이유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매도 보고서를 내, 내, 내지 못하기 때문에 중립 의견을 내면은 약간 부정적이라고 그냥 우리가 알아서 좀 판단을 하거나 목표 주가를 하향하잖아요. 목표 주가를 하향하면 약간 view가 안 좋아졌구나. 요 정도로 판단을 해주고 너무 막 인신공격 같은 거는 안 해도 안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방송에서 마찬가지로 어떤 기업을 막 그 나쁜 이게 이제 이제 이 기업은 절대 사면 안 되고 뭐 이제 꼬라 박을 거고 안 좋다 이렇게 하면 어 굉장히 좋지 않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안 하기 때문에 대부분 방송에서 갖고 나오는 것들은 이 좋은 장점만 얘기해서 추천하는 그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야 될 거는 많은 종목들이 나오잖아요. 다 좋아 보여요. 왜 다 좋아 보이는 이유는 간단해요. 좋은 타이틀들만 준비해오기 때문에 다 좋아 보여요.
네.
그거 항상 염두에 두면서 들으셔야 된다는 거고, 인선 이엔티는 지금 폐기물 종합 처리 업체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좋은 얘기만 할 수 있는데 어, 어떤 스토리나 근거나 어디서 시작이 됐는지 그거를 유념해 보세요. 인선 이엔티가 폐기물 종합 처리 업체인데 주변에서 느끼실 거예요. 뉴스에도 많이 나왔어요. 불법 폐기물을 돈을 많이 주고 버려야 되기 때문에 어떤 건설 폐, 특히 건설 폐기물들은 양이 엄청나게 많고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왜냐면 우리 지금 재건축하는 아파트들 삼십 년 이상 됐는데 삼십 년 전에 승-, 석면이나 슬레이트 이런 거 많이 썼어요. 옛날에 뭐 어렸을, 어리, 어렸을 때 나이 드신 분들 뭐 들어보니까 슬레이트 지붕에 삼겹살 구워 먹었다고, 나 이제 나 죽는, 나 노후에 <laughs> 괴롭게 죽는 거 아니냐고, 폐, 폐에 막 그 뭐 석면 다 박혀서 뭐 이렇게 뭐 댓글 달리시는 분도 바-, 많은데 석면이라든가 슬레이트를 많이 썼어요.
네. 네.
초등학교에도 지금 있는데 많이 있어요. 그 초등학교 그 방학하고 나서 계약할 때 계약 연기된 쪽도 많이 있어요. 뉴스에 많이 났잖아요. 학부모들이 반대해서 공사 이거 제대로 하라고, 다시 석면 애들 폐에 박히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옛날 건물에 많이 쓰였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잘 버려야 되는데 비용이 엄청 비싸기 때문에 무단 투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뉴스에 많이 소개가 됐어요.
네.
근데 그런 게 앞으로는 이제 시민들의 눈도, 시민 감시단도 생겼거든요. 재건축 그 현장 가보시면 시민 감시단이라고 다니면서 석면 그 농도를 같이 측정해서 그 과정을 잘 살펴봐요. 시민 감시단도 있고 어떤 단체의 눈도 높아졌고요. 뉴스에서도 그걸 많이 다루기 때문에 조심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폐기물 종합 처리 업체의 몸값이 높아진다 앞으로. 그래서 인선이엔티 같은 경우는 할 일이 많아져요. 환경부도 나섰어요. 올해 내에 불법 폐기물의 사십 퍼센트를 처리할 거고 이천이십 년까지는 모든 불법 폐기물을 처리한다고 환경부가 일단. 환경부가 지금 수장이 조금 뭐 흔들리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은 지금 계속 그 기조로 갈 거예요. 이거는 정권이 바뀌더라도 환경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상이 개입되기보다는 같이 누구나 하잖아요. 그래서 불법 폐기물 처리하는 거는 아마 기조로 계속 갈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불법 폐기물이 앞으로 발을 붙일 곳이 옛날보다는 훨씬 적어질 거다. 감시의 눈이 굉장히 커졌고 정부에서도 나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선이엔티는 정부와 이런 그 시대적인 흐름에 도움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자기네도 준비를 했다. 이천십육 년 시월 달에 사천 폐기물 매립장 조성공사를 착공했고요. 광양 폐기물 매립장 복구공사 마무리 단계. 그래서 폐기물 매립장을 이제 각 지역에다가 완공을 해서 좋게 지어놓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올해 하반기가 되면 경남 사천과 전남 광양 폐기물 매립장이 모두 가동되게 된다. 그래서 준비가 완비된 상태에서 그거죠. 그 준비대전만이 뭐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거잖아요. 기회가 지금 오고 있는데 준비가 완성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폐기물 매립장이 제한돼 몇 개 없는데 폐기물은 계속 증가되고 있고 나라에서는 폐기물 다 처리한다고 하니 준비된 쪽에만 일감이 몰리게 되겠죠. 그래서 인선이엔티는 할 일이 많아지겠죠. 수도권 폐지, 폐립지 관리공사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폐기물 매립 단가가 오 년 사이에 두 배가 상승을 했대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폐기물, 불법 폐기물을 못 버리게 나라에서 하니까 시민들도 감시하고 언론도 감시하고 정부에서도 감시하니까 불법 폐기물을 못 하니까 폐기물 매립업체에 울며 겨자 먹기라도 돈을 주고 해야 되는데 매립 단가가 두 배가 상승했다. 그럼 인선이엔티는 좋겠네요. 여기서도 느낄 수 있죠. 불법 폐기물을 버리고 막 이런 나쁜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는데 그 눈물을 흘리는 반대쪽에서 웃음을 띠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불법 폐기물 처리 업체. 그쵸? 인선이엔티.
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이거 다 좋게 얘기해봐야 기술적으로 개고생을 하고 있으면 그게 정당성이 떨어지거나 덜 여문 거잖아요. 이런 스토리들이 시너지를 하, 어, 이뤄내기에, 일으, 일으키기에. 근데 이건 인선이엔티는 지금 보시면은 이천사 년, 되게 오래됐어요. 이천사 년, 오 년, 이천칠 년, 팔 년, 이천구 년, 그리고 또 이천십사, 이천십칠, 이천십팔 고점만 몇 개예요.
음.
역사적인 연도의 고점만 몇 개입니까 지금? 한 여섯, 일곱 개짜리를 이번 연도에 강력하게 돌파시켰죠.
음.
너무나 지금 중요한 위치 아닌가요? 이거? 지금 연봉으로 봐도 역사적인 신고가인데요. 과거의 매물을 다 쓸어, 다 없애버렸어요.
타노스의 핑거 스냅이에요. 탁 쳐가지고 다 날렸어요. 지금 다 날려가지고 너무나 시원해요. 이게, 이게 정말 이 고점들이 그 옛날에 사랑의 표현도 했었잖아요. 사랑의 상처가 굉장히 오래되고 깊은 사람이면 깊은 사람일수록 그 예전에 트라우마가 떠올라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려다가 그 초기 단계에 자꾸 포기하고 포기하고 포기한다고. 지금 드디어 극복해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순순, 순탄대로예요. 이제 여기서 결혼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점을 다 돌파해놨기 때문에 이 과거의 매물들이 다 묻힌 상태예요.
네.
팔천 원대를 밟고 올라서면서. 그래서 한 방에 이게 지금 이 강력한 매물들을 뚫으려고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게 밀렸다고 생각해서 나쁜 게 아니에요.
음.
왜냐면 이렇게 강력한 힘이 아니었으면 이거를 치유할 수 없었어요.
네.
근데 이거를 강력하게 뚫은 다음에 밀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밀리고 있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지금 오히려 기회를 제공한다고 보시면 돼요. 지난달에 고점 만 천육백오십 원까지 갔던 때보다 이번 달이 훨씬 좋아요. 지금 만 원 아래 있잖아요. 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손절가 구천 원, 목표가 만 오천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